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코디를 하다 보면 뭔가 부족하거나 뭔가 더해야 할 때가 생겨요. 그때 어떤 아이템을 더하는 게 좋을까요? 바로 가방을 더해주는 게 좋습니다. 가방을 소지품 넣는 용도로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스타일의 완성도를 높여주거나 포인트를 주거나 실루엣을 잡아주는 용도로 가방을 활용하는 편입니다. 예를 들어서 코트를 입었는데 너무 드레시해, 조금 더 힘을 빼주면서 실루엣을 잡아줄 때 크로스백이나 백팩을 더하는 것만으로도 실루엣과 스타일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방을 구입할 때는 편하고 기능 좋다고 무조건 구입을 해서는 안 되고요. 어떤 용도로 필요한지, 어떤 용도로 활용할 건지 다각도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출근할 때 멜 건지, 실루엣을 잡아줄 건지, 스타일에 포인트를 줄 건지 디자인의 관점도 충분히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죠. 가방이 다 비슷해 보이지만 미세한 차이로 느낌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요즘처럼 간절기나 여름에 스타일링하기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때 꼭 필요한 게 가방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가방은 가방 맛집이죠. 하아카이브의 가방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겁니다. 하아카이브는 2019년도에 시작한 브랜드로 미니멀하면서도 위트를 줄 수 있는 브랜드예요. 가방이 심플하기보다 소재나 이런 디자인 부분에 엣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아카이브에서 검증된 아이템과 제가 생각했을 때 예쁘고 여러분들이 활용하면 좋겠다 생각하는 아이템만 골라서 미리 보는 간절기 가을 코디를 준비를 했을까요? 이제 가을 준비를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아크블랙 메신저 백입니다. 이 가방 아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하아카이브의 시그니처 디자인이자 스테디셀러 아이템입니다. 누적 판매가 무려 4만 개 이상 판매가 된 크로스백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제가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어떤 룩에나 잘 어울리는 입문용 크로스백이다. 일반적인 크로스백이나 메신저백 디자인들을 보면 너무 각지거나 캐주얼한 느낌이 강하거든요. 군더더기가 없는 디자인이고요. 실루엣 자체도 각진다기보다 둥근 쉐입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기도 하지만 캐주얼부터 미니멀 룩까지 어울리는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으로 봤을 때는 크기가 그렇게 커 보이진 않았거든요. 근데 실제로 받아보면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노트북이 무려 17인치 이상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라 학생분들 뿐만 아니라 직장인분들도 활용할 수 있는 넉넉한 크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내부 같은 경우에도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부분과 실용적인 부분도 신경을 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가방도 부자재가 굉장히 중요한데 YKK사의 지퍼를 사용을 했고요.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어서 내구성과 그리고 무게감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런 심플한 디자인의 광택이 있기 때문에 미니멀한 룩에 딱 고급스럽게 멜 수 있는 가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사실 크로스백을 고를 때 숄더 스트랩 디자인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엄청 빵빵한 쿠션이 들어간 게 아니라 적당한 쿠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미니멀한 요소도 되면서 여러분들이 어깨에 맸을 때 안정감 있는 착용감을 줄 수 있는 요소입니다. 크로스백에 이런 스트랩이 너무 두꺼우면 그 부분 때문에 캐주얼하거나 아니면 너무 기능성에 치중된 느낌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부분이고요. 삼각형의 부자재를 사용한 것도 하아카이브의 감성을 주는 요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지퍼가 있기 때문에 가볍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지갑이나 핸드폰이나 에어팟 케이스를 넣으시면 좋겠죠. 이 하아카이브의 가방을 여러분의 스타일에 맞게 잘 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평상시에 뭐 블레이저나 코트나 미니멀한 룩을 즐겨 입는 분들이라면 원래 메신저백을 매는 방법으로 등에 끈을 타이트하게 조절해서 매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캐주얼 룩, street look을 즐겨 입는다면 끈을 조금 더 느슨하게 해서 루즈하게 하시면 캐주얼 스트리트한 룩에 잘 어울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총정리를 해보자면 디자인은 정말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내가 입문용 크로스백을 찾는다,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가방이 또 할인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가을 오기 전에, 개강하기 전에 구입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할인 금액과 기간 참고하셔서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미니멀한 크로스백을 이럴 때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간절기 때 매치할 수 있는 코디가 이렇게 얇은 니트나 컬러감 정도인데 깔끔하긴 하지만 살짝 부족한 느낌이 들어요. 이때 위트를 주거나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 가방이 딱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스타일리시한 위트를 줄 수 있는 방법이고요. 가방을 매치할 때는 살짝 루즈하게 한쪽 어깨에 걸치거나 크로스백을 통해서 이렇게 실루엣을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다음 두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하아카이브의 스테디셀러 아이템이죠. two-way 더플백입니다. 더플백 디자인에 뒤쪽에 숄더 스트랩 고리가 두 가지로 달려있어서 two-way 더플백이라고 불리는 아이템이고요. 이 아이템은 3,000개 이상 판매가 된 스테디셀러 아이템이다. 디자인이 확실히 있는 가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포인트 주기 좋은 유니크한 크로스백이다. 평상시에 심플한 가방은 가지고 있고 가방으로 살짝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아이템이에요. 디자인 같은 경우에 군대에 다녀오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더플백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소재와 크기를 현대화해서 나온 아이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원래 더플백이 투박한 맛이 있지만 이런 소재와 이런 디자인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미니멀하면서도 하아카이브의 감성을 잘 살린 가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깔끔하게도 멜 수 있지만 유니크한 감성에도 매치가 가능한 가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아이템은 클래식한 디자인을 재해석했기 때문에 포인트가 되지만 과하지 않게 연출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더플백 디자인 특징이 위쪽에 이런 스트링을 통해서 여닫는 스타일이거든요. 조였을 때 자연스럽게 생기는 주름 형태가 유니크하고 이쁜 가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재는 마찬가지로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어서 가볍고 견고하고요. 광택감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하나만으로도 확실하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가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크기가 14에서 15인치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15인치 정도 되는 노트북은 충분히 들어간다. 근데 뭔가 노트북 같은 걸 넣게 된다면 쉐입이 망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가벼운 소지품 정도 넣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가방을 제가 연출하는 두 가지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쿨하게 유니크하게 연출을 하려면 한쪽 어깨에 살짝 딱 걸쳐서 매주셔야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줄 수가 있고요. 평상시에 스트리트한 룩을 즐겨 입는다면 크로스백으로 연출해서 포인트를 줄 수도 있습니다. 디자인도 유니크하지만 어떻게 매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질 수 있는 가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가방이 준비가 됐다, 가방으로 살짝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더플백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유니크한 가방이기 때문에 스트리트 룩에도 잘 어울리고요. 확실한 포인트를 줄 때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오버핏의 자켓을 많이 입는데, 근데 오버핏을 입었을 때 벙벙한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크로스백을 통해서 실루엣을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크로스백으로 활용하는 걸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스트리트 룩이나 확실한 포인트를 줄 수 있고요. 이처럼 유니크한 감성에 잘 어울리는 가방이에요.
다음 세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애프터 프레이 에디션 콜라보 카고 럭색입니다. 이 영상 여러분들이 볼 때쯤이면 발매를 했을 것 같습니다. 가방 맛집과 감성 맛집이 만나서 나온 백팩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 가방도 마찬가지로 군용에서 많이 보였던 럭색을 재해석한 디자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디자인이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지만 바로 백팩의 원조 디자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클래식하면서도 현대적인 느낌이 섞여 있는 가방 디자인입니다. 나일론 소재로 들어가 있고요. 버클이나 고리 디자인도 현대적으로 가져가서 세련되게 연출할 수 있는 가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아는 백팩 디자인들을 보면 너무 각지거나 너무 기능성이거나 너무 아웃도어스러운 가방을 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가방도 물론 뭐 나쁘진 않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조금 더 예쁜 백팩이라고 한다면 이런 디자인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실제로도 저는 이런 느낌의 가방을 훨씬 더 좋아하는 편이에요. 사이즈는 17인치의 노트북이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클래식하면서도 은은하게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제가 딱 좋아하는 디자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큰 덮개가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열었을 때는 이렇게 스트링으로 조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버클끈도 일반적인 끈보단 조금 더 길게 제작이 되어 있거든요. 럭색이 끈 디테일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는데 끈도 루즈하게 한 게 굉장히 매력적인 포인트예요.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지퍼가 있기 때문에 좀 더 간편하게 수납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그리고 앞쪽에는 two pocket이 되어 있는데 사이즈와 이런 볼륨감이 굉장히 있거든요. 간편한 소지품을 넣어 다닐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 딱 봐주시면 볼륨감 있고 입체적이죠. 백팩이지만 확실히 디자인적인 포인트도 될 수 있는 가방 디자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가방 스트랩 같은 경우에는 적당히 쿠션은 있으면서 과하지 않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룩을 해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엄청 무거운 짐을 요즘엔 많이 들고 다니진 않잖아요. 책이나 노트북 정도이기 때문에 적당한 쿠션과 얇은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야 기능성뿐만 아니라 데일리로 맸을 때도 예쁘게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애프터프레이와 콜라보한 아이템이라 디자인적인 감성이 잘 살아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런 가방 있으면 정말 매일 메고 다닐 것 같아요. 다음은 애프터프레이 콜라보 제품을 활용해서 스트리트 남성적인 무드의 코디를 해봤습니다. 이런 코디에 가방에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 느낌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 가방을 뺐을 때는 이런 느낌, 나쁘진 않지만 살짝 심심한 느낌이 있죠. 가방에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스타일리시하면서 남성적인 느낌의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 가방 자체 사이즈가 작은 게 아니라 빅 사이즈이기 때문에 확실히 존재감도 드러나면서 남성적인 코디를 완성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쪽 어깨로 매는 걸 좋아하는 편이고요. 상황에 따라서는 이 손잡이를 잡고 토트백으로 활용하는 걸 좋아하는 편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양하게 연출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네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큐레이터 크로스백입니다. 이 아이템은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미니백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니백이 요즘 트렌드이자 평상시에 가벼운 짐을 들고 다니는 분들에게 패션 아이템으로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 아이템이죠. 일반적인 미니백과 다르게 이 하아카이브에서는 나일론 소재가 들어가다 보니까 캐주얼한 룩에도 가볍게 매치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미니멀 룩뿐만 아니라 캐주얼한 룩에도 잘 어울리는 미니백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디자인을 가볍게 보여드리면 하아카이브의 감성으로 유려하게 둥근 쉐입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겉면으로 봤을 때 덮개나 지퍼가 잘 보이지 않아서 미니멀한 감성을 잘 표현을 하는 미니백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딱 손바닥만한 크기이기 때문에 지갑이나 핸드폰이나 에어팟 케이스 아니면 카드 지갑 정도 넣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으로 봤을 때도 수납 공간이 분리가 돼 있어서 실용적인 부분도 신경을 썼고요. 심플하지만 이런 버클을 실버로 가져가서 은은하게 포인트를 주는 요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끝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요즘 미니백이 트렌드이긴 하지만 일반적인 미니백의 dressy한 느낌보다 가볍게 그리고 미니멀하게 연출하고 싶다 하는 분들께 잘 어울리는 가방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미니백을 활용해서 캐주얼 코디를 만들어봤습니다. 이런 미니백을 미니멀하게 연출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이 미니백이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고 조금은 더 캐주얼한 느낌을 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평상시에 자주 입는 와이드한 생지 데님 팬츠와 슬리퍼와 함께 매치를 해봤고요. 근데 상의는 너무 가벼워 보이면 안 될 것 같아서 니트를 매치한 믹스 매치 코디를 만들어봤습니다. 미니멀하면서도 캐주얼한 느낌에 잘 어울리는 미니백이기 때문에 가볍게 연출하고 싶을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벼운 소지품을 넣으시면 좋겠죠.
그리고 마지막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투버클 바이커 메신저 백입니다. 앞에 소개해드린 크로스백과 다르게 조금 더 스트리트한 감성이 느껴지는 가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발매한 신상 제품입니다. 곡선형 디자인으로 되어 있지만 옆쪽으로 보시면 납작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타이트하게 맸을 때 조금 더 매력적인 메신저 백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디자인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위쪽에 지퍼가 되어 있는 디자인이고요. 앞에 소개해드린 메신저 백과 비슷하지만 덮개와 버클이 달려있는 디자인이고요. 조금 더 스포티하면서도 조금 더 스트리트한 느낌이 나는 메신저 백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가방을 여러분들 연출할 때는 안쪽에 짐을 너무 많이 넣는 것보다 가벼운 아이패드나 가벼운 짐으로 등 쪽에 딱 달라붙게 연출하면 이쁜 메신저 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스타일에 집중을 한 메신저 백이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크로스백으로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하고 싶다 하는 분들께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에요.
다음은 바이커 메신저 백을 활용해서 캐주얼 gorpcore look을 만들어봤습니다. 사실 이런 코디에 이런 백이 없었으면 이런 느낌이 안 살았을 것 같은데 가방 자체가 실루엣도 잡아주면서 룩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만들어주거든요. 캐주얼하면서 이 gorpcore 느낌에 잘 어울리는 크로스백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저처럼 레이어드 기장감을 살짝 살려주시고요. 모자나 아니면 저처럼 안경을 통해서 액세서리를 더해주신다면 조금 더 완성도 높은 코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캐주얼한 느낌으로 갈수록 가방이나 액세서리가 점점 중요해지는 거예요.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지금 살만한 가방과 간절기 가을 코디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가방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서 여름과 가을 코디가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는 가방이 있다면 하나쯤 구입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드릴 예정이니까 댓글 링크에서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시작으로 가을 컨텐츠가 쭉쭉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